샬롬. 우리 갈릴리 가족들 2020년도 너무 애쓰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행하신 수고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으로 늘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20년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1년도 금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새해에 날마다 제가 수요일 날 설교한 것처럼 베델, 하나님의 집에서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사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21년도 금년도 우리 교회 표어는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리고 58절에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더욱더 주의 일을 잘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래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을 드리려고 했지만 여러 가지 정부 지침을 따르기 위해서 이렇게 비대면으로 다 여러분에게 신년 인사를 드리게 되어졌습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2021년도 승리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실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어느 장소에 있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저하고 우리 부목사님이 여러분 심방을 할 거예요. 근데 만나기 어렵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문 밖 심방을 할 겁니다. 문 앞에서 기도해주고 달력도 나눠주고 또 조그만한 말씀이 담겨있는 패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패도 나눠주고 이렇게 해서 문 밖 심방을 하고 기도할 겁니다. 2021년도 새로운 세계가 열릴 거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하늘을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샬롬.